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평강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가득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찬양하며 말씀 듣고 기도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이 주님을 깊이 있게 만나는 시간, 주님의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게 되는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되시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주님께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하시겠습니다.
햇빛을 받는 곳마다 주 예수 다스리시고 이 세상 끝날 때까지 그 나라 왕성하리라. 주님을 찬양하면서 간절히 기도드리니 그 기도 향기 되어서 주 앞에 성달하도다.
온 세상 모든 사람들 그 사랑 찬송하도다. 어린이들도 기뻐서 구주를 찬송하도다.
주 예수 계신 곳마다 그 은혜 충만하도다. 고하고 지친 사람들 주님의 사랑 받도다. 이 세상 모든 만물아 주 앞에 경배하여라. 저 천군 천사 다 함께 주님을 찬송하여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2장 21절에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할례할 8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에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예루살렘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몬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몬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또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메시아를 기다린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살면서 누군가를 참 많이 기다려본 적 있으십니까? 제가 어릴 때 어머니가 거창에서 이제 1시간 걸리는 대구로 장을 보러 가셨는데 어릴 때였죠. 그러니까 어머니가 오랜만에 멀리 가시니까 너무너무 기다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기다렸던 어머니가 왔던 그 밤이 기억이 납니다. 저야 그냥 하루를 기다렸지만 아마 여러분들 사랑하는 가족을 또는 배우자를 몇 달 혹은 몇 년을 기다려본 경험이 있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렇게 기다리던 어머니가, 아버지가 또는 배우자가 자녀가 왔을 때 그 기쁨이 얼마나 컸습니까? 오늘 본문은 이렇게 아주 오랫동안 구원자 메시아를 기다렸던 두 사람이 나옵니다. 그 두 사람은 바로 시므온과 안나입니다. 먼저 시므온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25절을 읽어드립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이 시므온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 주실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26절을 읽어드립니다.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시므온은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을 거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너는 반드시 메시아를 볼 것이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늘 마리아와 요셉이 데리고 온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예수님을 품에 안고 시므온은 이렇게 찬송의 고백을 드립니다. 그 고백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clears throat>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시므온이 그렇게 기다렸던 메시아가 어떤 분인지 이 시므온의 고백, 시므온의 찬송 안에 잘 담겨 있습니다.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위로가 너무나 절실히 필요했던 이스라엘에게 위로가 되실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만민과 열방의 구원이십니다. Salvation 되신 분이신 거죠. 그리고 이방을 비추는 빛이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영광이십니다. 여기 보면 만민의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만민은 모든 백성을 의미하는 것이지만 동시에 영어로 보면 all nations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나라와 민족을 위한 바로 구원자라는 것을 이 표현 안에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방을 비추는 빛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세상에 어떤 어둠의 권세도 이길 수 없는 빛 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빛이 오셨기 때문에 이 세상의 어둠의 권세는 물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빛 되신 예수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모셔드릴 때 우리 또한 빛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과 함께 이 땅의 어둠을 물리치는 바로 빛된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예수님을 깊이 있게 만나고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들어서 이 세상 가운데 빛을 비추는 그런 삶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구원자 예수님을 기다렸던 사람은 안나였습니다. 안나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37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안나 또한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했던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38절을 읽어드립니다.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예루살렘의 속량이라는 말을 영어로 읽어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Redemption of Jerusalem. 다른 말로 표현하면, 좀 쉬운 말로 표현하면 바로 예루살렘의 구원이 되신 분이라는 그런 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안나 또한 예수님이 예루살렘과 열방의 구원자이심을 한눈에 알아보고 고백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므온과 이 안나 두 사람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두 사람 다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누군가가 이분이 예수님이야 라고 말해주지 않았지만 이분이 메시아로 오신 그토록 기다렸던 예수님이신 것을, 구원자 예수님이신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바로 성령 충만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성령님이 그 은혜 가운데 알려주셨기 때문에 바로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도 성령 충만하여서 성령님의 지도하심을 받고 또한 영적인 눈이 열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40절입니다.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아멘. 예수님은 이렇게 자라가셨습니다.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어제 저희 새로운 개혁교회 유초등부 아이들의 어린이 회복학교가 있었습니다. 이제 6주간의 과정을 마치는 날이었는데요. 아이들이 함께 찬양하고 또 강의를 듣고 또 가족들과 부모님과 함께 허그하고 서로를 허그하면서 기도하고 이런 축복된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새로운 개혁교회 모든 다음 세대들이 오늘 이 말씀처럼 자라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이 자라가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이런 은혜 역사가 충만하게 이루어지는 우리 새로운 개혁교회와 우리 새로운 교회의 다음 세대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처럼 우리 모두가 예수님과 함께, 빛 대신 예수님과 함께 이 땅에 빛을 비추는 그런 예수님의 자녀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시므온과 안나처럼 성령 충만하여서 성령님의 지도하심을 날마다 받는 삶, 그리고 영적인 눈이 열려서 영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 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한 기도하겠습니다. 2월 말부터 진행될 커피 브레이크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게 아주 많은 분들이 신청하고 계시는데요. 2월 18일 다음 주 화요일부터 리더 훈련, 바리스타 훈련이 시작이 되고요. 2월 마지막 주에는 9개의 그룹이 시작이 됩니다. 말씀에 깊은 은혜가 있는 이번 시간들 될 수 있도록 또 말씀을 기반으로 한 깊은 나눔이 이루어지고 또 귀한 하나님 안에서의 성장과 교제가 있는 시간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인도를 맡은 우리 바리스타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전체를 이끌어 주실 우리 목사님과 사역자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는 수요 마가의 다락방 기도회가 있습니다. 이 마가의 다락방 기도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도록 말씀과 찬양 기도의 시간 가운데 뜨거운 은혜가 넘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공동의 기도 제목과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